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고 있습니다. 슬프면서도 비장한 분위기가 다락방을 감싸고 있었고 제자들은 두려움과 혼돈으로 그 마음이 어수선하였습니다. 이상한 일들의 연속입니다. 한 여인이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붓고 머리털로 발을 씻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장례를 예비하였다고 합니다. 식사 도중 예수님은 12 중 한 사람이 당신을 팔 것이라 하였고 이 말을 들은 가룟 유다가 만찬장을 나가버렸습니다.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를 주시며 이것이 당신의 살과 피라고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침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폭탄 발언을 하셨습니다. 오늘 밤에 예수님 잡혀가실 것이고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떠나가 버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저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 채 호기 있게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즉 새벽이 오기 전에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라 예언하였고 베드로는 더욱 강한 어조로 부정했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충성심을 믿었습니다. 자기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그 어둠의 세력이 다가오고 있고 자기 안에는 이것을 이길 힘이 없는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이렇게 자기를 신뢰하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 흘려 기도하실 때 베드로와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당부하셨지만 베드로는 쿨쿨 잠만 잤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베드로는 대제사장 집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습니다. 자기가 그를 알면 저주가 임할 것이라고 맹세하며 부인했습니다. 여종 앞에서 말입니다. 드디어 새벽 닭이 울었고 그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 밖에 나가서 통곡하였습니다.
베드로의 이런 모습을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베드로가 좀 더 용기 있는 사람이었다면 가룟 유다가 그랬던 것처럼 그 여종을 찾아가야 했을 것입니다. 아까 내가 잘못 말했네. 자네 말이 맞아. 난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했어야 합니다. 또 대제사장을 찾아가서는 나도 그를 따르던 제자요. 그를 죽이려거든 나도 죽여주시오. 이렇게 말하고 함께 십자가에 매달려야 마땅하겠지요. 그러나 베드로는 자신의 잘못을 보상할 만한 어떠한 책임감 있는 행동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베드로가 한 가지 잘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참 모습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3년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이렇게 보잘것없는 인간에 불과하였음을 그는 인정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음을 알고 통곡하였습니다. 자신의 죄를 스스로 책임지는 마음으로 목숨을 끊었던 가룟 유다와는 대조적입니다. 아마 가룟 유다가 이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았다면 참으로 뻔뻔스럽다고 책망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베드로의 태도가 바로 신앙인의 태도입니다. 자신이 어쩔 수 없는 인간임을 인정하고 주님의 용서에 자신을 맡기는 것이 참 기독교 신앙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죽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새벽닭 울음소리에 정신을 차리고 밖에 나가서 통곡하였습니다. 이 통곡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통곡은 자신의 약함을 받아들이고 슬퍼하는 슬픔의 눈물이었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기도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는 통회의 눈물이기도 하였습니다. 한참 기도한 후 베드로의 눈물은 자신을 사랑의 눈빛으로 보아주시는 예수님에 대한 감사의 눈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잘못을 딛고 일어서는 결연한 의지의 눈물로 끝을 맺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닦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실패보다 크신 예수님의 자비를 믿었습니다. 만찬석상에서 베드로의 실패를 예견하시면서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분부하신 말씀을 기억해내었습니다. 실패한 베드로를 내치지 않고 다시 그를 불러 고쳐서 쓰시는 예수님의 풍성한 사랑을 의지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의 자비가 저의 실패보다 크십니다. 저는 매일 넘어지지만 우리 주님은 매일 저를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주님의 끝없는 인자하심에 저를 맡깁니다. 이 땅에서 제가 의지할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